네, 안녕하세요. 3D pen 금손 크리에이터 미다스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 영화 해리포터에 나오는 골든 스니치입니다. 먼저 도안을 깔아줍니다. 도안을 따라 3D pen으로 골든 스니치의 몸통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여러 개의 몸통 뼈대를 만든 후 가위를 이용하여 반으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잘라진 뼈대를 붙이며 모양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뼈대를 잘 만들어야 작업이 쉽고 추후에 필라멘트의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뼈대를 만들었으면 이제 면을 채워줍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필라멘트를 채워주면 어느새 몸통의 형태가 완성됩니다. 잘 만들어졌는지 드리블도 한번 해보고요. 자, 이제 중요한 작업이 남았습니다. 바로 초콜릿 먹기입니다. 작업을 할 때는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을 그때그때 채워줘야 합니다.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작업합니다. 그냥 먹고 싶었습니다. 초콜릿을 다 먹었으면 마술도 한번 하고요. 자, 이제 당도 채웠겠다. 작업을 다시 시작합니다. Wood burning tool을 이용하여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사포를 이용하여 굴곡진 표면을 한 번 더 다듬어줍니다. 사포질은 정말 재밌습니다. 정말로. 절대 화난 거 아닙니다. 네, 드디어 오징어 땅콩 완성입니다. 이제 표면에 골든 스니치의 문양 작업을 해야 합니다. Wood burning tool을 이용하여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3D pen을 이용하여 밑그림에 필라멘트를 채워줍니다. 이제 필라멘트의 라인을 따라 wood burning tool로 매끄럽게 다듬어줍니다. Wood burning tool로 표면을 작업하는 것보다 이렇게 라인을 작업하는 게 훨씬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자, 완성된 골든 스니치의 몸통을 잠깐 감상해줍니다. 이제 몸통 부분에 달릴 날개 뼈대를 그려줄 차례입니다. 이제 날개 뼈대에 붙을 깃털을 만들어야 합니다. 깃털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라멘트를 녹여 얇게 펴 발라줍니다. 다양한 형태의 깃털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정하게 모양을 맞춰줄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일정하게 맞출 수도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깃털의 표면 질감 작업을 해야 할 차례입니다. 깃털의 한 가닥 한 가닥을 섬세하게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뜯어줍니다. 굉장히 얇기 때문에 힘을 줘서 뜯게 되면 찢어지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들어진 깃털은 가위를 이용하여 매끄럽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깃털을 약 30개 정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깃털을 금방 만드는 것 같지만 실제로도 금방 만듭니다. 1시간 정도. 여러분들은 지금 10배 빨리 보고 있지만 실제로 하면 속이 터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깃털을 만들어줍니다. 깃털을 뜯을 때는 힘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 아니면 저처럼 다 찢어집니다. 자, 아까처럼 깃털을 다듬어주고 도안 위에 깃털을 한번 배치해봅니다. 그리고 잠깐 치우고 아까 만들어둔 날개 뼈대를 wood burning tool로 다듬어줍니다. 이제 완성된 골든 스니치의 몸통에 날개 뼈대와 깃털을 붙여줄 차례입니다. 만들어진 깃털을 한 땀 한 땀 날개 뼈대에 붙여줍니다. 깃털이 굉장히 얇아서 인두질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자, 드디어 닭날개 완성입니다. 자, 이제 날개를 몸통에 붙여주기 전에 한번 초콜릿에 꽂아봅니다.
작업을 보통 새벽에 하는데 이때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 이제 진짜 날개의 주인인 골든 스니치의 날개를 이식해줍니다. Wood burning tool로 구멍을 뚫고 만들어진 날개를 힘껏 꽂아줍니다. 이렇게 양쪽 날개를 모두 꽂으면 영화 해리포터에 나오는 골든 스니치 완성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금색 필라멘트로 금속 느낌을 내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만든 님부스 2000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멋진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3D pen 금속 크리에이터 미다스였습니다.